희준의 집에는 쥐가 한 마리도 없다. 영리한 쥐잡이 흑모 덕택이다. 흑모와 희준은 전생에 오누이였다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니다. 희주가 걸어갈 때 흑모는 졸졸 따라다니고 앉을 때는 치마폭에 쌓여 있고 누울 때는 품속에 안겨 있다. 희주는 꽃다운 이팔 청춘이고 흑모는 검은 고양이다. 희준의 집 대대로 내려오는 검은 고양이 흑묘를 사람들은 그저 흑모, 흑모라 불러 흑모는 흑묘라는 뜻도 모르고 흑모가 됐다. 희준의 집은 볼품없는 보릿고개를 겨우 넘기는 소농이지만 희주의 미모는 빼어나 여기저기서 혼담이 들어왔다. 그러던 어느 날 희준의 집에 불이 났다. 희주가 집안에 갇혔다. 시뻘건 불길이 춤을 추자 누구 하나 집 안으로 들어갈 엄두를 못 내는데 뒷집 총각 상구가 근처 개울에 몸을 풍덩 던졌다가 불길 속으로 들어갔다. 희주가 어디 있는지 몰라 우왕좌왕하는데 흑모가 야옹, 캬하 외치며 튀어나와 뒷집 총각 상구가 그곳으로 달려가 희주를 이불에 싸서 안고 나왔다. 쾅! 그때 대들보가 내려앉으며 뒷집 총각 상구를 덮쳤다. 희주는 머리카락만 조금 탔을 뿐인데 대들보에 짓눌린 상구의 허리는 펼 수가 없고 얼굴은 화상으로 진물이 났다. 6달 만에 일어난 상구는 꼽추가 됐고 얼굴은 인두질한 것처럼 번들거렸다. 상구는 대낮에 나들이하는 게 낯설어졌다. 어느 날 밤 혼자 주막에 가 술을 마신 뒤 집에 들어와 제 방에 벌러덩 누워 긴 한숨을 토하고 있었다. 그때 문이 살짝 열리고 누가 들어와 부스럭 치마를 벗고 그의 품에 안겼다. 희주였다. 이튿날부터 희준의 집을 들락거리던 매파들의 발길이 끊겼다. 상구와 희주는 조촐하게 혼례를 올렸다. 상구는 외가 쪽 먼 친척인 천석군 부자 우참산의 집에 집사로 들어가게 됐다. 상구는 몸은 불구가 됐지만 머리는 똑똑했다. 어릴 적에 제 할아버지한테서 글을 배워 치부책을 빈틈없이 정리했다. 사람들은 병신이 경국지색 마누라를 얻었다고 이상한 눈초리를 보냈지만 희주는 개의치 않았다. 상구는 생명의 은인이자 존경스러운 신랑이었다. 희주는 음식 솜씨가 좋아 우참산의 찬모가 됐다. 상구는 수많은 소작농의 원성 한마디 듣지 않고 공정하고 정확하게 관리했다. 희주는 부엌을 맛깔스러운 음식의 산실로 만들었다. 3년 후에는 세경을 모아 저작거리에 고급 요리집을 차리는 청사진을 그리며 그들은 환희의 포옹을 했다. 야홍, 그걸 아는지 흑모도 장단을 맞췄다. 그들의 운명을 덮칠 먹구름이 몰려오는 걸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
우참사 부인의 친정어머니 생신에 집사 상구가 안방마님과 동행을 했다. 그날 밤 우참사가 희주를 덮쳤다. 은장도를 꺼내 휘두르다 우참사 소나귀에 잡혀 넘어지며 희주 배에서 유혈이 낭자했다. 손 써볼 겨를도 없었다. 돌아온 상구는 죽은 희주를 안고 짐승처럼 울부짖었다. 뒷산에 희주를 묻고 상구는 묘지 옆 엉성한 움막에서 식음을 전폐한 채 실성했다. 얼마 후 그는 묘를 안고 희주를 따라갔다. 관가에 잡혀갔던 우참사는 금방 풀려났다. 허구한 날 우참사가 선비들과 어울리는 사랑방 앞에는 기묘하게 생긴 모과나무가 팔을 벌리고 서 있다. 잎은 모두 떨어뜨린 채 노란 목과를 주렁주렁 달고 있다. 지난해에 담가둔 모과주를 마시며 문객들은 사랑방 문을 열고 우참산의 모과를 바라보며 감탄사를 연발했다. 어느 날 문객들 앞에서 모과가 떨어지기 시작했다. 두두둑, 두두둑, 어허. 검은 고양이 흑모가 모과나무를 종횡무진 뛰어다니며 목과를 떨어뜨리는 것이다. 우참사가 급히 활을 가지러 간 사이 흑모가 모과나무에서 내려와 담 쪽으로 달렸다. 우참사가 다락에서 활을 꺼내 시위를 당겼다. 화살은 흑모를 빗나가 마당 담 밑에서 놀고 있던 우참사 3대 독자, 손자의 목에 꽂혔다. 순식간에 마당은 선혈이 낭자해졌다. 갓장수 오생원이 땀을 뻘뻘 흘리며 이진사 집으로 들어갔다. 진사 어른, 이번에는 딱 맞을 겁니다. 오생원은 짊어지고 온 고리짝을 대청마루에 내린 뒤 끈을 풀어 열고 갓 유건 아래에서 탕건을 꺼내 이진사에게 건넸다. 이진사가 바로 머리에 써보더니 혀를 끌끌 찼다. 이번엔 좀 작아. 이것 보게 머리에 꼭 끼잖아. 금고아보다 더 죄구먼. 오생원이 한숨을 토해냈다. 진사 어른, 지난번에 어르신 머리 둘레를 재어 그대로 만든 겁니다. 몇 번 쓰면 늘어나요. 이진사와 오생원은 한참 실랑이를 했다. 그러다가 오생원이 탕건을 양손으로 잡고 북 찢어버리고선 고리짝을 어깨에 둘러맸다. 대문을 박차고 나가면서 뒤돌아 침을 태 뱉은 오생원은 씩씩거리며 주막으로 가서 막걸리 한 오리병을 후딱 비웠다.
그러고선 국밥 한 그릇을 시켰는데 반쯤 먹다 말고 냅다 소반을 걷어찼다. 주모 인연, 이거 내년 음모이지 꼬실꼬실한 걸 보니. 고래고래 고함을 치자 툇마루 멍석 객방에 앉은 손님들의 온 시선이 갓장수 오생원에게 박혔다. 부엌에서 주모가 앞치마에 손을 닦으며 나와 오생원이 국밥 속에서 나왔다는 털을 받아들었다. 토란 줄기를 벗기면 이런 실이 나온다오. 눈 좀 똑똑히 떠야 쓰겄소. 오라버니. 주모의 부름에 뒷곁에서 어깨가 떡 벌어진 주모의 기둥서방이 뚜벅뚜벅 나오더니 바위 같은 주먹으로 번개처럼 한 방을 날렸다. 퍽! 갓장수 오생원은 순식간에 왼쪽 눈을 감싸고 평상에서 나가 떨어졌다. 오생원은 배짱 말랐다. 성질이 불같이 급하니 살이 붙을 사이가 없다. 오늘만 해도 제 성질에 못 이겨 탄건 하나 날렸지 주막에서도 부서진 소반에 박살난 국그릇과 깨진 접시값을 물어줬다. 그뿐인가 눈두덩은 시커멓게 멍이 들었다. 이렇게 불같은 성질로 화를 입은 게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다. 오생원은 한쪽 눈이 잘 보이지도 않는 데다 주막집 평상에서 굴러떨어지면서 허리도 아프고 부하가 치밀어 올라 도저히 장사길에 오를 수 없어 집으로 향했다. 밭둑길을 돌아 고개를 넘고 개울을 건너는 중에 노스님과 동행하게 되었다. 자네가 주막에서 낭패를 당할 때 나는 툇마루에서 국수를 먹고 있었네. 소인도 스님을 보았습니다요. 자네 불같은 성질 때문에 낭패 본 게 한두 번이 아니지? 오생원은 스님의 물음에 주막집으로 오기 전 이진사 집에서 탄건 찢은 얘기와 함께 그전에도 성질을 못 참아 화를 입은 일들을 술술 털어놓았다. 쯧쯧, 그래도 정말 큰 낭패는 당하지 않았군. 살이 끼었을 때 화를 못 참으면 살인을 하는 게야. 그러면 자네도 사형을 받아. 노스님이 숨을 돌리고 말을 이었다. 욱하고 끓어오를 때 색즉시공 공즉시색을 세 번만 외워. 갈림길에서 노스님과 헤어질 때 어둑어둑 땅거미가 지고 있었다. 오생원은 혼자 밤길을 걸으며 무슨 뜻인지도 모른 채 색즉시공 공즉시색을 중얼거렸다. 스무날을 잡고 장사길에 나섰다가 보름 만에 집으로 돌아오니 밤은 깊어 삼경이 되었다. 한데 이게 웬일인가. 처마 밑에 낯선 집신이 보이고 마루 구석엔 바랑이 있지 않은가. 오생원은 순간 눈이 뒤집혔다. 시퍼런 낫을 찾아들고 방문을 박차니 마누라가 까까머리 중놈과 부둥켜 안고 자다가 화들짝 놀라 일어났다. 오생원은 치켜든 낫을 내리치려다가 언뜻 노스님이 당부한 말이 생각나 잠깐 멈췄다. 여보, 여동생이, 형부, 시집갔다가 소방 맞은 마누라의 여동생이 자취를 감춰 모두들 죽었을 거라고 짐작했는데 10년 만에 여승이 되어 제 언니를 찾아온 것이 아닌가.
주청골은 이 산골 저 산골로 길이 갈라지는 오거리에 자리 잡고 있어 장사꾼들의 거점이 되는 곳이다. 가쁜 숨을 토하며 고갯마루에 앉아 주청골을 내려다보는 손 서방은 가슴이 뛰었다. 3년하고도 두어 달 만이다. 간만에 나온 장사길도 설레지만 쿵쿵 가슴을 치는 것은 덕필댁과의 만남 때문이었다. 주청골 덕필댁은 마흔을 바라보는 후덕한 과수댁이다. 10여 년 전 처음으로 새우젓을 노새 등에 싣고 주청골에 온 손서방은 주막 대신 덕필댁에 거점을 마련했다. 젖독을 맡겨놓기에 주막은 찜찜했다. 손서방은 덕필댁 처마 밑에 큰 젖독을 놓아두고 거기서 작은 독의 젖을 조금씩 옮겨 노새 등에 싣고 다녔다. 험한 길로 갈 때는 노새도 덕필댁에 맡겨둔 채 지게를 지고 산길을 넘어 산동네 화전민을 찾았다. 며칠씩 이 산골 저 골짝을 돌다가 주청골 덕필댁으로 돌아오면 아래채방에 기거하며 손수 밥을 끓여 먹고 덕필댁 소죽솥에서 노새 여물도 끓였다. 손서방이 반값과 젖독 보관료를 주려 하면 과수댁은 손사래를 쳤다. 관두시오. 여기가 뭐 주막인가요? 노는 방을 대기 쓰니 든든하고 좋구먼요. 언제나 이런 투였다. 손서방이 새우젓과 멸치젓을 사발에 듬뿍 담아주면 비싼 젓을 이렇게나 준다요. 하며 젖독에 젓을 다시 붓고 젓국물만 조금씩 떠갔다. 어느 날 두부찌개를 해놓고 덕필댁이 손서방을 불렀다. 겸상에 밥을 먹으며 서로 신세타령을 했다. 손서방도 호랍이었다. 70리 밖 안정에 있는 집에는 와병 중인 어머니와 큰 누님뿐. 하나뿐인 딸은 멀리 시집갔다. 어느 달 밝은 밤 손서방이 술을 거나하게 마시고 덕필댁으로 갔는데 귀뚜라미 울음 사이사이 철퍼덕거리는 소리가 났다. 소리를 따라 부엌으로 갔다가 부엌문 틈새로 덕필댁이 못 가나는 걸 보게 됐다. 그날 밤 둘은 만리장성을 쌓았다. 호랍이 손서방은 이곳저곳 돌아다니며 들병이다, 주모다, 기생이다, 온갖 치마를 다 벗겨봤지만 덕필댁은 달랐다. 허리춤을 올리면서도 급하지 않았고 그 옛적 마누라처럼 포근했다. 고갯마루에 앉아 지난 세월을 더듬는 동안 주청골은 어두워졌고 이 집 저 집 창문이 초롱처럼 불을 밝혔다. 오늘 밤 3년 만에 덕필댁을 안으려니 벌써 하초가 뻐근했다. 노새를 앞세워 고개를 내려갔다. 허리춤에 찬 덕필댁의 개줄, 바까분 동백기름 비단 한 필이 걸음을 재촉했다. 드문드문 있는 집들을 돌고 돌아 덕필댁 마당에 들어선 손서방이 얼어붙었다.
방 안에서 과수댁에 자지러지는 소리와 시근거리는 남정네의 콧김이 한데 엉켜 들린 것이다. 손서방이 문을 확 열어젖히고 벌거벗은 남정네를 걷어찼다. 두 사내는 마루로 박차고 나갔다가 마당으로 떨어져 뒹굴며 주먹다짐을 벌였다. 대충 옷을 걸친 덕필댁은 마루 끝에서 발을 동동 굴렀다. 피투성이가 돼 싸움박질하던 두 사내가 제풀에 꺾여 처마 아래 이쪽 저쪽에 앉았다. 내 놈이 이럴 수 있어? 손서방이 씩씩거리며 말하자 자반장수 오서방이 죽었다던 형님이 어째 살아서 돌아왔소? 라고 반문했다. 새우젓장수 손서방과 자반장수 오서방은 호영호재하는 가까운 사이였던 것이다. 그런데 오랜만에 집에 들른 손서방은 아파 누운 어머니를 돌보던 큰 누님마저 병이 나 드러눕자 꼼짝 못하고 집을 지키게 됐다. 그러다 어느 날 장돌뱅이를 만나러 동네 주막에 들른 최장수 마생원에게 주청골에 가거든 덕필댁에게 자신의 처지를 말해달라고 부탁했다. 그런데 덕필댁에게 은근히 흑심을 품고 있던 마생원이 손서방이 죽었다고 거짓말을 한 것이다. 덕필댁은 식음을 전폐하고 울었다. 그때 그를 형수님이라 부르며 따르던 자반장수 오서방이 피골이 상접한 덕필댁을 살려냈다. 마당에서 싸우던 두 사람과 덕필댁이 이 모든 사연을 알게 됐다. 형님, 제가 떠나겠습니다. 아닐세, 내가 떠나겠네. 결국 공평하게 문제가 해결됐다. 두 사람 모두 떠나지 않았다. 한 사람이 한 달 동안 이 산골 저 산골을 돌다 올 동안 나머지 한 사람은 대처에 나가 물건을 떼와 덕필댁과 살고 한 달이 지나면 임무가 교대됐다. 가난한 늙은이가 외동아들의 병을 고치려고 몇 댁이 안 되는 밭을 팔아 강원도 정선 땅으로 산삼을 사러 가다가 원주 주막집에서 하룻밤을 묵게 됐다. 하루 종일 70리를 걸어와 어지간히 피곤했던지 저녁 수저를 놓자마자 객방 한 구석에 자리를 잡고는 엽전 꾸러미를 품에 안고 모로 누워 금방 코를 골았다. 마당에서는 하룻밤 묵고 갈 객들이 모깃불을 피워놓고 떠들썩하게 막걸리판을 벌였다. 소장수, 보부상, 노름꾼, 심부름 가는 마당쇠, 땅꾼, 소금장수가 어울려 대작을 하다가 누군가 툇마루에 걸터앉은 이에게 소리쳤다. 스님, 곡차 한잔 하시지요.
그는 기다렸다는 듯 망설임 없이 성큼 내려와 막걸리 잔을 받아 단숨에 비우더니 주모를 불러 막걸리 반말을 샀다. 아무리 봐도 승려 복장을 한 산적이었다. 술판은 삼경이 가까워서야 끝났고 모두가 비틀거리며 객방에 들어가 널브러졌다. 그런데 이튿날 아침 주막이 발칵 뒤집혔다. 늙은이가 품고 자던 엽전 꾸러미가 없어진 것이다. 주모가 관가에 신고해 주막집에 잔 사람 7명 모두가 동원으로 잡혀갔다. 닭똥 같은 눈물을 흘리며 자초지종을 얘기하는 노인의 사연을 듣고 난 사또는 내가 찾아드릴 테니 걱정 마시오 라고 큰소리치고는 나졸들을 시켜 각자의 소지품을 뒤졌으나 엽전 꾸러미가 나올 리 없다. 여봐라, 형방은 저놈들을 형틀에 묶고 매우 쳐라. 사또가 고래고래 고함을 지르자 험상궂은 중이 목탁을 두드리며 앞으로 나왔다. 무고한 백성들을 함부로 태질하면 소승은 임금님께 상소할 것이요. 사또는 흠칫 놀라 그들을 그냥 옥에 가두었다. 저녁상 앞에서 멍하니 한숨만 쉬고 있는 사또에게 부인이 까닭을 물었다. 그리고 사건의 진상을 파악하고는 사또 부인이 팔을 걷어붙였다. 이튿날 동원 안마당에서는 해괴한 일이 벌어졌다. 오색기가 펄럭이고 신무당은 작두를 타며 방울을 흔들고 머리를 산발한 망나니는 시퍼런 칼로 칼춤을 추며 입으로 연달아 물을 뿜었다. 간방에서 나온 7사람은 동원마당에 꿇어앉았다. 작두 위에 선 신무당이 앙칼진 쇳소리로 말했다. 듣거라, 내가 치마를 벗어 너희를 덮을 테니 각자 오른손을 치마 밖으로 내놓아라. 내가 주문을 외면 불쌍한 노인의 엽전 꾸러미를 훔쳐간 사람의 손은 사시나무처럼 떨릴 것이다. 그러면 저 칼이 그 손을 잘라버릴 것이니라. 신무당이 치마를 다 벗기도 전에 사또 앞으로 나와 엎드리며 두 손 모아 살려달라 비는 사람은 스님 의복만 갖춘 산적이었다. 엽전 꾸러미는 주막 뒷곁 검은 간장독 바닥에서 건져냈다. 혼례 날짜가 9달이 남았는데 윤도령은 그 전에 급제에 혼례식을 거창하게 올리겠다고 문중재실에서 책과 씨름하고 있었다. 삼시세끼는 멀지 않은 집에서 하녀 삼월이가 날랐다. 저녁 나절 함지박에 저녁밥을 이고 온 삼월이가 윤도령이 식사를 다할 동안 툇마루에 걸터 앉았다가 빈 그릇을 이고 집으로 가는데 콰르르 소나기가 쏟아졌다.
발길을 돌려 문중 제실로 돌아왔다. 호적삼 치마가 소나기에 흠뻑 젖어 물에 빠진 병아리 꼴이 됐다. 초여름이지만 비를 맞고 나니 추워서 와들와들 떨다가 윤도령이 자리를 비켜주자 옷을 벗어 짜고 널었다. 방에서 발가벗은 채 홑 이불로 몸을 감쌌다. 날은 저물었다. 마루에 걸터앉아 있던 윤도령이 벌떡 일어나 방으로 들어갔다. 사머리는 기다렸다는 듯 아무 저항을 하지 않았다. 이튿날 윤도령에게 저녁상을 날라주고 사머리는 또 윤도령 품에 안겼다. 며칠 후 매파가 울상을 하고 윤도령 본가에 찾아와 약혼녀 어머니가 보낸 파혼 통보를 전했다. 약혼녀는 홍대감의 무남동녀로 집안 좋고 조신하고 재주 있는 데다 자세까지 빼어나 1등 신부감으로 정평이 났다. 홍대감은 병석에 누워 골골하는 터라 모든 집안일은 안방마님 오전댁이 주관했다. 오전댁 한마디에 즉시 달려오는 매파가 여럿이었다. 오전댁이 고르고 골라 황부자의 맏아들이 새로운 신랑감으로 떠올랐다. 허우대가 훤하고 착실해서 그 넓은 농로의 소작농들을 원성 없이 공평하게 잘 다뤘다. 또 저작거리 요소요소의 가게들에서 빈틈없이 세를 받아 관리했다. 신랑감으로 손색이 없었다. 어느 날 황총각이 저작거리 가게에 새로 새들어올 사람과 임대차 계약을 쓰고 세입자한테 이끌려 기생집을 가게 됐다. 동기 하나가 기생이 된 첫날 첫 손님이라며 황총각에게 착 달라붙었다. 한량 세입자의 현란한 술자리 이끌림에 만취한 황총각이 깨어났을 땐 동창이 밝았고 동기가 품속에서 새근거리고 있었다. 홍대감 안방마님, 오전댁의 살생부에서 황부자의 맏아들은 빨간색 넉줄로 지워졌다. 서당에 새파랗게 젊은 훈장이 새로 부임했다. 후리후리한 키에 손마디가 길고 얼굴이 창백한 20살의 백면서생이었다. 학식이 높아 그를 시험하러 온 글깨나 한다는 유림이 코가 납작해져 돌아갔다. 어느 날 밤 한 처녀가 함지박에 산적과 갈비찜을 올리고 손에는 호리병을 들고 왔다. 소녀는 광식 학동집 안방마님이 보내서 왔습니다. 서당 문을 열고 혼자 밤하늘의 별을 헤아리던 젊은 훈장이 어쩔 줄 몰라 뒤로 물러앉았다. 식은 밥을 찬물에 말아먹으려던 훈장이 못 이기는 척 함지박에 젓가락을 댔다. 먼저 목을 축이세요. 하녀가 술 한 잔을 따라 올렸다. 마주 앉아있던 처녀가 어느새 훈장 옆에 달라붙어 술을 권했다. 하녀는 자꾸 붙으려 하고 훈장은 물러앉아 원래 두 사람이 앉았던 자리가 바뀌었다. 하녀가 덥다며 옷고름을 풀었다. 그때 벼락 고함이 터졌다. 물러나시오. 홍대감의 안방마님, 오전댁이 무릎을 쳤다. 마침내 외동딸 배필을 정한 것이다.
오전댁은 한평생 남편 홍대감의 바람기에 시달렸다. 혼례 올린 지 3개월 만에 동기머리를 올려주지 않나 집안의 친모 참모 몸종 등 치마만 둘렀다 하면 노소를 가리지 않고 품에 안고 심지어 유모까지. 오전댁은 독수공방에 몸부림치던 지난 세월을 생각하며 지금도 이를 간다. 외동딸에게만은 아무데다 휘두르는 숙회 같은 놈이 아닌 다른 여자를 돌같이 보는 신랑을 구해주겠다고 이런 시험을 했던 것이다. 윤도령을 시험하려고 그 집 하녀를 매수한 것도 오전댁이었고 황총각을 떠보려고 세입자와 어린 기생을 매수한 것도 오전댁이었다. 오전댁의 무남동녀 외동딸과 여자를 돌같이 보는 젊은 훈장은 10월 상달에 고을이 떠들썩하게 혼례를 올렸다. 훈장은 데릴사위가 됐다. 석 달이 지나 오전댁이 딸에게 물었다. 이거사 입덧이 없니? 신 것이 먹고 싶지 않니? 새 신부 딸이 신경질적으로 쏘아붙였다. 엄마, 나를 돌같이 보는데 무슨 입덧이야. 오전댁이 고자 사위를 본 것이다.